코스트코에서 저렴한 것은 16,500원, 좀 더 좋은 애는 26,000원. 커클랜드 보드카입니다. 둘 다 1.75리터 용량이라 크기가 매우 크고 무겁습니다. 커클랜드 술은 PB 상품으로 코스트코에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PB 상품이 뭐예요?
Private Brand Product 라고 하며 편의점이나 대형마트 등에서 자체적으로 판매하는 상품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마트는 노브랜드가 있고 코스트코는 커클랜드가 있습니다. 코스트코는 들어갈 때마다 기분이 좋고 특히 커클랜드 생수를 사올 때마다 뭔가 돈을 버는 느낌인데 코스트코 연회비가 아깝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주류 코너입니다. 창고형 마트는 대용량 혹은 4-5개씩 묶음으로 파는 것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데 반해서 주류 코너는 일반 대형마트에서 구매하는 것처럼 한 병씩 사올 수 있고 대부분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연회비 본전은 뽑는 느낌입니다. 그중 코스트코 PB 상품인 커클랜드 보드카, 이거 정말 혜자 상품이죠. 이 보드카로 다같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볼 거고요. 이 길다란 프렌치 보드카가 아메리칸 보드카보다 좀 더 깔끔하다고 느끼는 편인데 그 차이를 사실 보통 사람들이 느끼기엔 크지 않아서 그냥 아메리칸 보드카 하나만 갖고 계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드카는 어떤 음료와 섞어도 잘 어울립니다. 음료에다가 알코올 도수를 높이는 재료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청량감 있고 시원한 하이볼을 선호한다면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진저비어를 넣은 하이볼입니다. 모스코뮬이라고 하는 칵테일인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최근에는 미국 일부 지역에서 키이우 뮬이라고도 합니다. 각각 러시아 수도와 우크라이나 수도죠. 이 영상에서는 모스코 뮬이라고 할게요. 정치적인 견해는 없습니다. 두 가지 방식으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커클랜드 프렌치 보드카와 진저비어를 사용한 모스코 뮬입니다. 콜린스 잔에 라임 넣어주고 muddler로 살짝 빻아줍니다. 그 다음 프렌치 보드카 45ml 넣어주고 편의점에서 사온 얼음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진저비어를 90% 정도까지 살살 채워주고 살며시 저어주면 모스코 뮬이 완성됩니다. 라임은 홈플러스에서 냉동 라임을 사왔고 생 라임을 쓰시면 더 맛있습니다. 이번엔 커클랜드 아메리칸 보드카와 캐나다 드라이 진저에일을 사용한 모스코 뮬입니다. 하이볼 잔에 얼음 넣어주고 커클랜드 아메리칸 보드카 30ml, 손으로 라임즙을 짜서 좀 넣어주고 진저에일을 80% 정도까지 채워줍니다. 천천히 저어주면 완성.
둘이 무슨 차이예요?
보드카가 다르긴 하지만 그보다 큰 차이는 진저비어와 진저에일의 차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볼 수 있는 생강 탄산음료들은 이런 것들이 있고요. 모두 같은 생강맛 사이다인데 진저비어는 생강을 발효해서 양조된 탄산음료, 진저에일은 생강향을 첨가해서 제조된 탄산음료라고 보시면 되고 진저비어가 맛이 훨씬 더 묵직하고 생강향이 강합니다. 가격은 거의 2배 차이가 나는데 나름 납득할 만한 퀄리티라고 생각은 하지만 위스키 조합은 진저비어보단 진저에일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모스코뮬을 만들 때 진저비어랑 진저에일을 비교해본 건데 먼저 진저비어 쪽을 먹어보면 칵테일바에서 먹던 것과 비슷한 맛이 납니다. 솔직히 맛 차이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하이볼을 좋아하는 사람이 먹으면서 비교해봐도 진저비어를 사용한 모스코뮬을 더 선호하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귀찮고 싸게 먹고 싶을 땐 진저에일을 자주 먹었었는데 동시에 비교하면서 먹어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맛 차이가 확실히 있습니다.
보드카가 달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보드카 차이는 아닌 것 같고 보드카의 무미, 무향의 특성상 데킬라나 위스키와 다르게 생강 맛을 바꾸지 않기 때문에 진저비어의 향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하이볼 칵테일이 이 모스코 뮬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모스코 뮬은 이런 구리잔에 먹는 게 정석입니다. 그 외에 추천드려볼 만한 건 주스입니다. 이 영상의 메인 주제인데요. 이거, 이거, 이거. 오렌지 주스와 자몽 주스, 크랜베리 주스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막 섞일 건데 보드카랑 어떻게 섞냐에 따라서 칵테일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랑 섞으면 스크류 드라이버, 크랜베리 주스랑 섞으면 케이프 코드, 자몽 주스랑 섞으면 그레이하운드입니다. 오렌지 주스, 하이볼 잔에 얼음 넣어주고 보드카 30ml 넣어준 뒤에 오렌지 주스를 채워줍니다. 스크류 드라이버라는 이 칵테일은 사실 그냥 오렌지 주스에서 알코올 맛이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술을 진짜 못 먹는 사람한테 음료수라고 주면 알코올이 있다고 느낄 것 같긴 하지만 저희 아빠한테 갖다 주면은 왜 주스를 주냐고 할 것 같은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크랜베리 주스, 하이볼 잔에 얼음 넣어주고 보드카 30ml 넣어준 뒤에 크랜베리 주스를 채워줍니다. 케이프 코드라고 하는 이 칵테일은 흔히 보드카 크랜베리라고 불리기도 하고 그 홍초 맛이 살짝 느껴집니다. 맛있는 홍초? 근데 알코올을 좀 곁들인 그런 느낌입니다. 깔끔하면서 달달합니다. 여기다가 자몽 주스를 살짝 넣어주면 씨브리즈라는 칵테일이 됩니다. 자몽 주스만 살짝 넣었는데 맛이 꽤 매력적으로 바뀌거든요. 놀러가서 가볍게 먹기 좋은 칵테일이고 쉽게 만들면서 여성분들한테 이런 칵테일이 있다 하면서 한번 만들어주기 딱 좋은 칵테일입니다. 크랜베리 주스나 자몽 주스는 작은 용량으로도 판매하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들고 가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Sea breeze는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의미한다는데 실제로 먹어봐도 부산 해운대 LCT 꼭대기에서 창문을 열었을 때 느낄 수 있는 바닷바람 같은 느낌입니다. 그 느낌은 마치 저도 느껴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자몽 주스를 메인으로 활용하는 케이스입니다. 먼저 하이볼 잔 테두리에다가 자몽 주스를 살짝 묻혀주고 소금을 톡톡 문질러주면은 소금이 달라붙게 됩니다.
되게 짤 것 같은데.
이러면 마실 때마다 입술에 소금이 달라붙게 되는데 특정 칵테일은 소금이랑 같이 먹을 때 맛이 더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그냥 자몽 주스만 섞어 먹을 때는 싱거운 느낌이 있고 소금과 같이 먹으면 꽤 재밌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무슨 술을 소금이랑 먹는 거죠?
한번 먹어보세요. 맛은 둘째치고 꽤 신선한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참고로 양주 중에 데킬라도 소금이랑 같이 먹는 방식이 있고 마가리타라는 칵테일도 잔에 소금을 묻혀서 먹습니다. 다음은 조금 다르게 섞어서 마드라스라는 칵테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칵테일이기도 합니다. 잔에 얼음 넣어주고 커클랜드 아메리칸 보드카 30ml, 지룩스 라임 주스를 사용하겠습니다. 갖고 계실진 모르겠지만 인터넷 주문으로 구매 가능하고요. 라임 주스 10ml 정도 넣어주고 오렌지 주스를 60ml, 크랜베리 주스를 60ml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3대1 대 6대6 비율입니다. 개인적으로 바닷가 하면 떠오르는 칵테일은 이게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젓지 않고 먹으면 비주얼도 예쁘고 술과 주스 맛이 따로 느껴지는 게 나름 매력이 있어서 이대로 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저는 stir해서 먹는 걸 더 좋아하는데 먹는 순간 마치 해변에서 수영복 입은 젊은 남녀들 사이에서 파티를 즐기는 기분입니다. 그녀들과 칵테일을 마시면서 하늘을 바라보는 느낌은 남녀노소 성인이라면 가볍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저도 궁금합니다.
여름 바닷가가 떠오르는 시원하고 달달하면서 살짝 짭조름한 느낌이 있고요. 갓파더라는 칵테일은 양복 입고 분위기 있게 먹는다면 이거는 여름 복장에 인싸의 젊은 남녀들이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정말 신기하게 바다의 느낌이 나거든요. 맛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섹스온더비치입니다.
Sex.
만드는 방법은 비슷한데 피치트리가 필요합니다. 피치트리는 홈플러스에서도 살 수 있는데 굳이 없다고 바로 사러 가진 마시고 일단은 한번 보고 생각을 해보세요. 잔에 얼음 넣어주고 보드카 40ml 넣어주고 피치트리 20ml, 그 다음은 크랜베리 주스와 오렌지 주스를 각각 40ml씩 넣어줍니다. 둘 하나 둘 둘 비율입니다. 저는 치고 올라오는 피치트리 특유의 씁쓸한 맛 때문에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다른 말로는 피치트리 맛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달달하게 잘 먹을 것 같아요. 원래 이름은 댄스 온 더 비치였는데 이름을 바꾼 뒤에 마케팅 효과를 얻어서 그대로 섹스 온 더 비치라고 사용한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Sex.
이렇게 여러 칵테일을 좀 알려드렸는데 칵테일 이름을 외우려고 하다 보면 생각보다 잘 안 외워집니다. 이 주스와 이 주스를 몇 대 몇으로 섞어야 어떤 칵테일이다 뭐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이런 주스들을 원하는 대로 대충 섞어 먹어도 맛있다 라는 사실만 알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갓파더 같은 칵테일을 좋아하시는 아저씨들을 위한 아주 쉬운 칵테일 블랙 러시안입니다. 온더락 잔에 얼음 넣어주고 칠링을 위해 그냥 좀 저어준 다음에 깔루아가 들어갑니다. 이건 커피 리큐르인데 아실 분들은 많이 아실 거고 이마트나 홈플러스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보드카와 깔루아를 2대1 비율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드카를 60ml 넣었고 깔루아를 30ml 넣었습니다. 이건 약간 위스키에 절여지신 저희 아버지도 제가 만들어 드렸더니 한동안 좋아하시던 칵테일입니다. 이건 음료 같은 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제법 도수가 높은 편이고요. 높은 도수의 커피 맛을 느끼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칵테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드카 하이볼과 칵테일 만드는 걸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마드라스 칵테일을 가장 추천드리고 지룩스 라임 주스까지 구매하는 게 부담스럽다면 씨브리즈 정도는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궁금합니다. 저는 어쿠스틱 드링크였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